안녕하세요, 아바다입니다. 오늘은 음료수 병을 재활용해서 대엽풍란 반수경재배 하는 방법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대엽풍란 두 개 준비했습니다. 수태를 전부 깨끗이 정, 정리합니다. 그리고 소독한 가위로 썩은 뿌리를 깔끔하게 잘라줍니다. 남은 또 하나의 풍란도 같은 방법으로 뿌리를 정리해 줍니다. 대엽풍란은 나무나 바위에 붙어 사는 착생식물이라서 반수경 재배가 가능합니다.
뿌리 정리가 끝나면 미지근한 물에 넣어서 흔들어 씻어줍니다. 씻은 다음에 뿌리 활력제 메네델을 약 천 배 희석한 물에 뿌리가 잠기게 해서 삼십 분 정도 담궈둡니다. 이번에는 플라스틱 음료수 병을 재활용해서 수경재배용 걸이 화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플라스틱 병 밑부분을 옆에 테두리 부분을 조금 남겨두고 칼로 잘라냅니다. 옆부분을 조금 남겨두고 잘라내면 난초 잎이 병의 부드러운 면에 걸쳐져서 잎이 상하지 않고 그리고 화분 속에 습기를 가두는 효과도 있습니다. 다 자르고 난 뒤에는 자른 면의 날카로운 부분을 사포로 밀어서 제거해 줍니다.
그리고 플라스틱 병 겉 표면의 비닐을 제거선을 보고 뜯어서 제거해 줍니다. 그리고 송곳을 불에 달궈서 병의 윗부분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내려와서 일 점 오 센티미터 간격을 두고 양쪽에 두 개씩 구멍을 뚫어줍니다. 화분 걸이를 만들 수 있는 가는 철사를 준비합니다. 걸어두는 길이를 정하고 여유분을 조금 더해서 잘라줍니다. 자른 철사로 플라스틱 병에 뚫어놓은 구멍에 끼워서 비틀어서 묶은 후에 가, 가위로 철사를 잘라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재활용 화분을 완성한 후에는 유리컵을 받침대로 이용해서 세워두고 대엽풍란 뿌리 부분을 화분에 넣어줍니다. 난이 밑으로 빠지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가는 철사를 이용해서 고정이 되도록 해줍니다.
수경재배 재활용 화분을 걸어둘 수 있게 케이블 타이를 느슨하게 묶은 후 남은 부분을 깔끔하게 칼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케이블 타이에 S고리를 이용해 걸이를 만들어 화분을 걸어줍니다. 완성된 화분 물 빼는 방법입니다. 밑에 병 뚜껑을 열면 물이 빠지는 아주 간편한 수경재배 화분입니다. 뿌리 끝에 물이 약간 닿게 물을 넣어줍니다. 물 주는 방법은 하루나 이틀에 한 번씩 물을 뿌리에 구십 퍼센트 잠기게 부어준 뒤 이삼, 삼십 분 후에 빼주면 됩니다. 지금까지 아바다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